아, 일단 브금충이니까 좀 브금 좀 틀어주고. 남자는 한 번 건 거 바꾸지 않는다. 왠지 여기 같아. 진짜 삘이 여기야. 내가 볼 때. 어, 가자! 제발!
아, 씨발.
갔다. 저 멀리 갔다. 삼백 원, 씨. 삼백 원이면, 야. 야, 사, 야, 삼백 원이면은 뭐야. 몇 킬 해야 일억이냐? 삼십 킬? 야, 삼십 킬 해도 일억 못 채워. <laughs> 그나마 다행이야. 미션이 삼백 원이거든? 와! <laughs>
나이스도.
존나 잘했다, 레알. 와.
얘기나 할게요.
나 케어해줘야 돼.
들어가자, 들어가자, 들어가자.
파레 아무것도 못해요.
파라. 파라 위도 이 층, 위도 이 층.
파레 아무것도 못해요. 제가 볼 테니까 님들 앞으로 가세요.
파라 풀리.
그렇지. 그래도 사장님, 저는 마인드부터가 다릅니다.
뭐 이제 파르시 좀 뭐 좀 하는 것 같아요. 저 아프네요.
뭐 킬당
오, 동평님.
파라 풀링 해줄게.
단가가 낮다고 해도 게임 대충 하거나 그럴 생각 절대 없어요.
파란, 파란!
저는 매판을 열심히 하겠습니다.
파란, 파란! 파란, 파란!
야!
시그마 이 층 가는데?
케어 한 번만 더. 위도 이 층, 위도 이 층.
아, 케어만, 케어만.
시그마 떨궈놨어, 시그마 떨궈놨어.
나이스요. 이도 정면 있어요, 이도 정면 있어요.
파라 풀링.
뭐야, 이거 왜 들어와?
나이스!
메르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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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메르시.
이거 왜 들어오지?
나이스. 위도 이 층, 위도 이 층.
왜 이런 판에만 더 게임 잘 되는 거지?
뭐야, 뭐야, 둠피 개사기네.
아, 진짜 개빡쳐. 요번 판, 요번 판 오천, 오천 나왔으면 완전 그냥 싸 미친 건데.
없어요.
봐봐, 벌써 팔 킬 했어.
트레 나옴.
확인. 요, 둠피 개사기.
뭐라고요? 한국말 신고하시죠.
어이가 없네, 개새끼가.
둠피 개사기.
와, 진짜 맥크리한테 저런 말 들으니까 개빡친다.
<laughs> 테레 오른쪽.
파라, 파라. 트레 나옴. 메르시 필. 파라 풀링, 파라 풀링.
파라헤드, 파라헤드. 테레 오른쪽, 테레 오른쪽.
좀 밀어줘. 부활 못 살려.
그래, 우리 이 층에 있어요. 나이스. 나이스.
얘 왜 역행 안 쓰지? 지금은 괜찮아요.
트레 오른쪽.
오케이. 못 빼볼 것 같은데? 발키커. 벌써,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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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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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파라 선 넘어야 돼야 되는데?
오리사님, 풀링 아껴봐. 풀링 아껴봐. 풀링 준비 가자.
나이스, 컷.
이거 아니면
가자! 묶어봐!
그래서,
이거
아, 죽었어?
트레 노래콜. 젠젠. 바테, 바테, 바테.
아하, 너, 나 이 맵에서 한 번도 안 죽어본 건 처음이야.
어, 뭐야, 다리 맞았다.
와
아! 이게 안 죽네!
시그마 낙사다. 트레 노래콜. 우리 좀 앞으로 더 발달된.
나가 나가
시, 오리사, 오리사, 오리사.
털 뺐어요.
됐어.
도망간다.
벌써,
빨리 밀어줘, 빨리 밀어줘.
시그마, 시그마 이거, 스킬 없는 거. 안 되겠네. 시그마 칠게요, 시그마 칠게요. 오리사, 제, 구,
이게 둠피지.
하나 정면 날았어.
오케이.
아!
파라, 우리 아타 쪽 파라. 와, 한탄창.
아, 저거 비행이라 좀 위험하네. 나이스. 살렸다.
맞으면 홀딩 가능. 파라 파라 컷.
나이스.
홀딩 가능 홀딩 가능. 파라 뒤.
아, 에이마, 제발.
아, 어, 너 바퀴 컷인데? 얘들아?
아, 파라, 파라, 파라.
바로 봐. 파라 부좋아.
파라, 맥이.
아, 궁, 궁, 아, 씨, 궁 써. 아, 평타를 왜 써? 병장아, 너 궁 써야지.
왼쪽에 탱커 들려.
개만 밀려.
나이스, 좋아. 보고 포인트.
아, 이 새끼 왜 안 터지냐? 야, 이 새끼.
우리 올자, 우리. 아, 죽었다.
어, 잡았다. 와, 살았어, 씨. 레전드.
보지 힘들 듯?
까비! 여기서는 재미 좀 봐야겠다.
오케이.
<laughs>
화려한. 그대로
아이, 쇼발. 야, 근데 이거 진짜 밀리나? 아.
아유,
와, 근데 밀렸네, 이거.
그 말았어야 했는데 죽었네.
뭐 할 때가 아니었네. 아.
저희 불사 없어요.
애쉬 나 튀어, 나 튀어.
파라원, 파라원. 이 층에 파라원. 나이스. 힐러 없어, 얘네.
나 힐 줘야 돼, 나 힐 줘야 돼, 나 힐 줘야 돼.
밟아야 돼, 밟아야, 아, 밟아야 돼!
어터치. 파라원, 파라카, 파라카, 파라카.
나한테 힐 밴 들어.
랩. 오른쪽 시그마 있고, 왼쪽엔 오리사 있고, 뒤에 때려놨어요, 님들.
오른쪽 봤어, 오른쪽 봤어. 시그마 없어.
어, 어.
근데 화물 밟고 제가 화물 잡고 지금 우리 밀어 세우고.
아,
다시만 다시만.
잠깐만 끌 수 있나?
아, 나 이거 빠졌어야 했는데 왜 들어갔지?
이걸 펴야
제가 한번 터치할게요.
지붕 위에 포화 조심.
가자.
야, 파라원! 시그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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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그마.
트레, 트레 반피, 트레 노리고, 트레 노리고.
시그마부터, 시그마부터. 하나.
와! <laughs>
나이스 둠.
존나 잘했다, 레알. 와. 와, 써나님!
요건 보너스.
보고 계셨구나.